재활불환 인지 불기지요 환기불능야니라. 범장의 지동이 문불기자는 이러니 중출야옵 문소이자는 누언이 각출야람. 자장이 범사현이라고 읽어요. 범사현이 문계유의하님 즉 성인이 어차 일사에 개누언지하시니 기정령지의를 역하견의람. 이 말은 벌써 세 번째 나오나요? 네 번, 논어 전체에 네 번 나온다고 해요. 제발 불환인지 불기지요. 어찌 그렇지 않겠어요. 사람이 누군가 나를 알아주는 사람을 바라겠지요. 알아주기를 바라겠지요. 하지만 알아주기를 바라다 보면 구차한 짓도 하게 되고 아닌 대답도 해야 되고 때로는 배운 것을 굽혀서 곡학아세하는 자세도 갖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에 관심 두지 말자. 그 말이에요. 인지 불기지. 인지, 다른 사람들이, 불기지. 사실은 불지기지요. 뭐, 그렇죠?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환기 불능이 아니라 나의 능력이 거기에 미치지 못할까봐 걱정을 하라. 내가 능력이 없으니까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않는 것이지 능력이 되고 갖춰진다면 자연스럽게 알 거다. 그런 말이죠. 요 말의 핵심은 구적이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구할 따름이다. 그 밑에 두 번, 두 절은 이옥이 줄례를 정리한 거예요. 범장에. 범장은 일 장부터 쭉 있는 장이죠. 범장에 지동이 문분리자는 지시하는 것도 같고 그럴 문자죠. 글이 다르지 않은 것은 이러니 중출려요. 한마디 말인데 중출, 거듭 나온 것이고 그럴 때 중출이라고 표현했다 그 말이에요. 어, 아까, 아까 보셨죠? 이십칠 장인가요?
문소이자는 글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은 누원이 각출야라. 여러 번 말씀하시면서 각각 그 말이 나오게 되는 거다 이거죠. 이럴 때는 중출이라고 않고 그냥 풀이를 한다 그 말이죠. 사장이 범 사현이 문계 유의하니 이장이 무릇 네 번 논어에 보이면서 그 글이 다름이 있어요. 조금씩 달라요. 거기 잔주 볼까요? 신한진 씨가 네 번 나온 게 다 나와 있어요. 사연자는 네 번 나왔다는 것은 학이편, 제일 편이죠. 학이편에 불환인지 불기지요 환불지인자라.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내가 남을 알지 못할까봐 걱정을 해라. 그런 말이 있었고요. 이인편은 사장이죠. 이인편에 불환 막기지요 구위가지 아니라. 이 뭐요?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막자가 있으니까 아무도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지, 구위, 가지. 내가 가히 알려질 만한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라. 그 말이죠. 그리고 위령공편은 십오 장이네요. 아직 안 배웠네요. 위령공편에 군자 병 무능원, 무능원이요 불병인지 불기지하라. 그런 말이 있거든요. 군자는 병 무능원, 능력이 없는 것을 병으로 여길 것이지 불병인지 불기지하라. 남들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병으로 여기지 말아라. 이렇게 나온 구절과 여기 있는 불환인지 불기지요 환기 불능자라. 요거까지 해서 네 번 나왔다 그 말이에요. 그 얘기 자꾸 같은 문이 조, 글이 조금씩 바뀌면서 자주 나온 것은 뭐지요? 성인이 어차 일사에, 성인이 이 자리에 이 한 가지 일에 있어서 개, 누, 언지하시니 대개 누차 여러 번 말씀을 하셨으니 기 청령지의를 역가결이라. 정령은 이 간곡한 뜻이에요. 간곡하고 반복적이고 그런 것을 정령이라고 그래요. 정령, 그러니까 제삼 간절히 당부함 그런 거죠. 제삼 당부하는 것 뜻을 가히 볼 수가 있다. 결국에는 지인, 남이 나를 알아주는 것보다는 내가 참으로 나 자신이 채워놓는 거죠. 나를 먼저 세우는 거예요. 그런 말씀.